야, 시금치가 이 천천 하나에 태어났는데 내가 저거 다 뿌렸더라.
응. 네 물걸 너무 주면 아들이 다치지 않나?
저봐라, 저봐라. 저도 올라왔지. 이 야도 이게 똥 산다 일어났다, 이봐라.
음. 그 시금치 많이 뿌려놔.
그거는 뭐고,
잘 지었나? 엄마, 소영이가 뭐 많이 심어놨다.
어?
엄마, 시금치도 뿌려놨다.
시금치 나는 거야.
요 시금치 요거라네, 요거, 요거. 엄마,
지금 문 열어가면 고양이 있나?
어, 고양이. <laughs> 두 마리 거기 있고, 요거 다섯 마리.
두 마리만 있나? 안에 다섯 마리 있나?
어, 엄마 불쌍한 거는 안 보이네. 삼식이는 안 보인다.
이것도 고양이가.
어. 한점아 할머니 오셨네.
몇 마리 있나, 고양이가?
어, 요 두 마리 있네, 요는.
이거 세 마리가 막 가.
그 안에는 다섯 마리. 엄마가 밥 준 애들.
아, 다섯 마리.
음.
그 고양이 밥이는 뭐 주노?
사료 주잖아, 소영이가. 한점아 할머니 오셨네.
할머니,
할머니. 할머니 빨리 집에 오세요.
오래간만에 보네.
<laughs>
잘 지내고 있나? 심하다.
엄마 자들 아들 때린다고 별로 싫어했잖아.
어,
밥 주지 마라 내리잖아. <laughs> 근데 많이 착해져가지고 순화가 됐다.
어, 어. 그래도 밥은 누가 주노?
소영이가 보놓고 가잖아.
어.
판 불러봐라.
한점아, 빠빠, 왔다.
<laughs>
어, 오래간만이다. 아이고, 아이, 그래.
오래간만이다.
그래, 그래, 오너라, 오너라, 오너라.
오나라 오나라.
아이고, 저거 안에도 두 마리 있네.
또 나왔다. 크리스 나왔다.
아이, 빠빠. 잘 지내고 있어라.
역시 우리 해탈이가 최고다.
소리가 그러면 몇 마리 있노?
그거 다섯 마리.
저거.
어, 아롱이가 나는 새끼 네 마리.
그거 왜 다 올라가서? 어? 할매 보고 놀래서? 할매 오랜만에 보니 다 까먹었구나, 내가. 아이고, 이 바보들아. 할매잖아, 할매. 할매인데 왜 그래 올라갔어? 깜짝 놀랬어. 아이고, 참.
엄마 불편하면 말해래.
안 불편해.
엄마가 해달라 해서 해주는 거다. 엄마, 딸내미들이 목소리 큰 이유를 알겠지?
지네비 안 뺏기니.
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크게 하잖아.
좀 생머리 가면 나을까, 이거 까마는.
그래, 거친 머리보다 웨이브가 있으면 낫지, 엄마.
응.
됐다, 됐다.
너는 한 마리, 나면 생머리 보면 날까
그래. 나도 딸 있다, 아들 있다. 엄마 그거를 그래. 표를 내야지, 엄마. 자식 없는 할매도 아닌데.
그거 맞아.
아, 요도 해야지.
그래.
요도 해야지. 야, 요는 안 하면 말이 안 된다.
아니, 나는 좀 이상하다. 그리고 있지?
알았지?
어.
저 아랍 아줌마가. <laughs> 이집트 아줌마가.
사우디 공주.
<laughs> 왕비네, 왕비. <laughs>
지금은 모래가 언제 어디 가나?
예, 어머니 돈 벌고 올게요.
어,
예, 어머니 감사해요.
엄마 이래 한 시간만 있지?
어,
눕고 싶으면 누워봐라.
말로 누구시면 그만.
전때 칠포수 했더랑 영 엉성하네. <laughs>
엄마, 산적 같네. 머리 깜빡 사놨더니. 응?
엄마, 우리 간만에 노래 한 곡 할까?
어.
<laughs> 예쁘다. 야, 야, 야. 엄마 불러야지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할 얼마요.
나야,
어이구야, 안 돼.
내 나이가
우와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좋은 나이.
엄마,
연애하러 가자, 연애.
연애하러 가자.
어,
은혜복지센터에 엄마 짝지 할아버지 보러 가자.
어이,
<laughs>
<laughs>
헐, 헐. 야, 야, 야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은 됐나요?
내 나이가 사랑하기 딱 좋은 날인데, 사랑하기 딱 좋은 날.
딱 좋은 나이인데.
와, 가만히 있나.
감상.
아니.
보면서 엄마, 영감 찾으러 가자.
아,
딱 좋은 나이인데. 엄마 영감 찾으러 가자.
뭐다?
<laughs> 멀어.
엄마, 연애하러 가자. 할배 만나러 가자, 할배 만나러.
사랑하기. 은혜복지센터 가자. 할배 찾으러.
와.
엄마다.
할배 만나러 가자. 자, 이거 버려놓고 좀 칠게. 알았지? 가만히 있어.
살살. 내가 이거 까줄게.
자, 잡아라. 잡아라. 옳지, 옳지.
<clears throat>
잡아.
방이 미끄럽대.
서서, 서서, 서서. 네 뒤에 그래, 옳지.
나 붙어.
붙들어. 걷는다. 이제 걷는다.
반이 미끄럽다.
그래, 발 미끄럽게 돌아가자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
내 당겨줄게.
잘 나왔나?
뭐?
머리 좀, 왜 이랬노? 좀, 자연스럽게 잘 나왔네.
머리 감았어.
엄마, 엄마, 마음에 들게 잘 나왔다.
뽀글뽀글하네. 그래, 엄마.
너무, 너무 뽀글뽀글하게 안 나오니까 좋다.
괜찮네. 그래. 괜찮다. 바르면 괜찮겠다.
살려라.
엄마, 마음에 드나?
그 마음에 드나?
괜찮지? 어.
내 크림 바르고 로션 바르고.
엄마.
그럼 요거 입고
그거 가도 된다. 그게 많이 마음에 들었나? 그게 많이 마음에 들었나? 그래, 입고 가도 된다. 그래. 엄마, 그래, 오늘 가면 다음 주에 또 나오지.
이제 그만 이제 써야
설에까지 어디 기다리나, 엄마. 저 차 온다. 엄마, 쓰레기 차 온다. 비켜주자.